제트클리너의 안전 작업 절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트클리너의 안전한 작업을 위하여 방진 및 방독 마스크, 안전모, 안전장갑, 귀마개 또는 귀덮개, 안전화를 반드시 착용합니다. 용접기, 핸드글라인더, 전기 드릴 등 공도구를 사용하기 전에는 고려아연 안전관리자에게 점검을 받고 공도구 점검 필증 부착 후 작업하여야 하며 작업 시작 전에 안전작업 허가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제트클리너는 작업 지휘자, 세척 작업자, 세척 작업 보조자, 풋밸브 사용자, 조업 담당자가 작업을 수행합니다. 작업 지휘자가 지휘감독 역할을 하며 케이지엑스 직영 운전자여야 합니다. 풋밸브 사용자는 풋밸브에 대한 이해가 있는 사람이어야 하며 조업 담당자는 해당 조업의 담당자입니다. 만약 현장이 이 미터 이상의 고소 작업일 경우 작업자는 안전대를 착용하고 안전대 부착 설비에 안전대를 체결해야 합니다. 현장이 밀폐 공간일 경우 작업 전 가스 농도 측정, 환기 조치 실시 및 출입 기록 등 밀폐 공간 안전작업 절차에 따라 진행해야 하며 가스 농도가 비정상 범위인 경우 작업을 중지한 후 정상 범위까지 환기 조치 실시하거나 송기 마스크를 착용 후 투입해야 합니다. 또한 밀폐 공간 투입 작업자는 가스 측정기를 소지해야 합니다. 화학물질 취급 작업의 경우 내화학복, 내화학 장화, 내화학 장갑, 전면형 마스크를 착용하고 진행합니다. 작업 전 설비의 작동을 중지하고 로토를 상호 확인합니다. 배관 개통도를 수령해 배관 해체 지점을 개통도와 함께 확인하고 작업 표지판을 설치합니다. 작업의 배관 표식을 확인하고 작업 표지판이 부착된 배관만 작업을 시작하도록 안내합니다. 배관 내 화학물질 제거가 완료됐는지 확인하고 맹판이 설치돼 있는지 확인 후 진행해야 합니다. 제련소 내 규정 속도는 이십 킬로미터 이하를 준수해 작업 장소로 이동합니다. 차량 고임목을 설치한 후 차량 주변 충돌 방지를 위한 안전 고가를 배치합니다. 차량 윙을 개방한 후 차량 높이가 높은 경우 작업 발판을 설치합니다. 작업 시작 전 펌프의 압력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펌프의 압력 테스트는 노즐 미체결 상태에서 펌프가 정상 가동하는지 확인하는 테스트입니다. 펌프의 압력은 백 바 이하로 설정해야 하며 주위에 작업자가 없는 곳에서 실시합니다.
호스 동선에 설비 간섭이 있는지, 이동 통로에 방해가 되는지, 날카로운 부위에 간섭 등이 있는지 확인하며 호스를 이동하고 반드시 호스 연결부 호스 이탈 방지끈 체결을 확인합니다. 풋 밸브란 비상상황 또는 세척 작업자의 휴먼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장치입니다. 풋 밸브는 세척 작업자의 시야가 확보된 곳에 설치돼야 하고 지면이 고르고 단단한 곳에 설치해야 합니다. 풋 밸브를 설치하고 정상적 작동이 이루어지는지 테스트를 진행해야 합니다. 제트클리너 작업 중 랜서 작업의 안전작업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랜서 작업은 벽체 고착물을 제거하거나 탱크 내벽 고착물 제거, 일반 설비 세척 작업에 사용합니다. 작업 지휘자의 지시에 따라 랜서를 연결합니다. 랜서 작업의 경우 압력은 영에서 사백 바로 진행합니다. 세척 작업 시 주위 근로자 접근 금지 조치를 합니다. 작업 장소 이동 시에는 압력 해제 후에 이동합니다. 압력 해제는 풋 밸브를 이용하여 중지하거나 메인 펌프의 가동을 중지합니다. 랜서의 방향은 언제나 대상물을 향하고 있어야 하며 어떠한 경우도 대상물을 제외한 다른 곳을 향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풋 밸브 사용자는 언제나 시선을 세척 작업자에게 고정하고 있어야 하며 작업 장소 변경 시 풋 밸브에서 즉시 발을 떼 압력을 해제시켜야 합니다. 세척 작업 보조자는 작업 반경 내 어떤 근로자도 출입시켜서는 안 되고 세척 작업자의 피로 누적 시 교대로 세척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제트클리너 작업 중 노즐 작업의 안전작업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노즐 작업은 배관류 내부 작업의 세척 작업에 사용합니다. 작업 지휘자는 조업 담당자의 작업 지시에 따라 노즐을 연결합니다. 노즐 작업의 경우 압력은 영에서 칠백 바로 진행합니다. 세척 작업 시 주위 근로자 접근 금지 조치를 합니다. 작업 장소 이동 시에는 압력 해제 후에 이동합니다. 압력 해제는 풋 밸브를 이용해 중지하거나 메인 펌프의 가동을 중지합니다. 호스가 리턴되더라도 세척 작업자를 보호할 수 있도록 배관 플랜지에 보호 커버를 설치해야 하고 노즐의 방향은 언제나 대상물을 향하고 있어야 하며 풋 밸브 사용자는 언제나 시선을 세척 작업자에게 고정하고 있어야 합니다. 작업 장소 변경 시 풋 밸브에서 즉시 발을 떼 압력을 해제시켜야 합니다. 세척 작업 보조자는 작업 반경 내 어떤 근로자도 출입시켜서는 안 되고 세척 작업자의 피로 누적 시 교대로 세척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제트클리너 작업이 종료되면 업무에 부족함이 없는지 작업 지휘자와 확인 후 종료합니다. 배관 작업의 경우 안전작업 허가서와 작업 표지판을 수거하여 조업 담당자와 작업 완료를 확인합니다. 작업 종료 후에는 즉시 사용 가능한 상태로 정리가 되어야 하며 정리 중 차량의 이상 또는 장비의 이상이 발견될 때는 즉시 작업 지휘자에게 알립니다.
작업 전 시행됐던 로토를 해제합니다. 이상 제트클리너의 안전작업 절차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